예배 참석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사람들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총명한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해드리려 합니다. 하나님께서 많은 왕들 가운데 특히 하나님이 크게 세운 왕들이 있습니다. 그들 중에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. 보통 이 솔로몬 하면 지혜로 떠오르죠. 그래서 아, 지혜로운 왕, 부귀와 영광을 많이 누린 왕. 그러나 말년에는 참 타락하고 넘어져서 참 부패한 왕으로 우리에게 인식되지만 하나님이 크게 하셨고 위대하게 하신 왕 중에 바로 이 솔로몬 같은 사람이 없었습니다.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요. 그 작은 자 솔로몬이 어떻게 큰 왕이 될 수 있었는지 그 계기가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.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리고 난 뒤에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구한 것이 무엇이었죠? 그리고 왜 이것을 구했냐라는 겁니다. 이 솔로몬이 기브온이라는 산당에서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. 그 당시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모든 사람들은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장소가 필요했던 것이죠. 그래서 그 만든 곳이 산당입니다. 그러니까 원래 이 산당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가 아니고 이방신을 섬기는 장소였습니다. 그런데 지금 하나님을 예배할 장소가 없고 또 일천번제라는 것은 제물을 천 마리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제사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큰 데가 필요했던 겁니다. 그래서 기브온에 있는 이 산당을 선택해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천 마리의 제물을 잡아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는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이죠. 번제란 제사는 뭐죠? 이 짐승의 각을 떠서 태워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번제거든요. 그 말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그런 제사를 드리기를 원했던 것이죠. 하나님, 내 자신을 이렇게 바쳐드립니다. 그러니까 이 천 마리를 잡을 때마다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으로 드렸던 것이죠. 하나님이 감동을 하신 거죠. 하나님이 이 일천번제를 받으시고 꿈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그러시지 않습니까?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. 그때요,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입을 열기 시작하는데 이 솔로몬의 첫 마디는 이것이었어요. 하나님, 우리 아버지 다윗의 집안에 왕으로 나를 세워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 그 감사부터 고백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자기가 왕이 된 것 자체가 자기 아버지 다윗에게 베푼 은혜의 산물이 자기라고 고백을 해요. 그러면서 그가 뭔 얘기를 하느냐 하면, 하나님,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다윗을 이렇게 큰 은혜를 행하시되 날마다 항상 이 큰 은혜를 주셨다라고 고백을 하는데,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큰 은혜를 항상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. 솔로몬은 그걸 알았던 거예요. 아버지 다윗이 항상 주와 함께 주 앞에서 사는 모습을 본 겁니다. 저는 순전히 아버지 덕인데 연약한 자신을 보게 되고 그 은혜를 깨닫고 왕이 되었으니까 앞으로 내가 하나님이 맡겨주신 이 큰 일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, 이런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천 번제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가진 이 솔로몬을 보시고 너무 마음이 감동이 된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를 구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감동하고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기도 제목은 바로 이런 거예요. 나는 부족하고 연약한데 하나님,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주와 함께 살아갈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뭘 구하죠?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구절에 그 나오지 않습니까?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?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뭐하게요? 분별하게 해달라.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던 거죠. 그래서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시고 내가 너에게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, 총명한 마음을 너에게 준다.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? 네가 구하지 않는 부귀도 줄 것이고 장수도 줄 것이고 네 이전의 왕도 이후에도 너 같은 왕이 없는 큰 왕으로 내가 세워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내었던 것이죠. 오늘 솔로몬이 구한 이것은요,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기도 제목이고 또한 그가 큰 왕이 되고 어떤 왕보다 존귀한 왕으로 설 수 있던 중요한 기도 제목이었어요. 그의 아버지 다윗은 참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죠. 그러나 다윗이 완벽한 왕은 아니었습니다. 악한 죄도 저질렀던 사람이 다윗이었고요. 근데 중요한 것은요, 이 선악을 분별을 해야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할 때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, 선으로 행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데, 이걸 못 분별하면, 분별할 마음을 잃어버리면 영원히 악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이 두려운 마음이 솔로몬에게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이 선악을 분별하는 이 지혜와 총명의 마음은 곧 누구의 마음이죠? 예, 하나님의 마음입니다. 사람의 마음 갖고는 이게 안 돼요. 이 솔로몬이 왕이 되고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었습니다. 그게 뭐였죠? 아버지 다윗이 유언을 합니다. 솔로몬에게 너는 대장부가 되라, 큰 자가 되라, 담대해라 일러주면서 무엇을 얘기하냐 하면, 이 아들 중에 아도니야라는 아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왕이 되려고 합니다. 거기에 주동자가 누구였느냐? 군대 장관 요압이었고, 또 그를 따르는 주종들과 함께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하는 반란을 일으키는 그때에 다윗이 일어나서 솔로몬을 세워서 왕으로 즉위케 하고 그 소란을 잠재웁니다. 그리고 다윗은 사명이 끝나죠. 그러면서 뭐라고 유언을 하느냐? 나라를 어지럽히고 악한 일을 한 이들이 있다. 아도니야 왕자, 그리고 군대 장관 요압, 그리고 사사건건 다윗을 공격하고 했던 시므이, 다윗 생각하기를 내 아들이 왕이 되고 나면 악한 자들이 있으면 이 나라가 어떻게 세워지겠는가 해서 유언을 하면서, 아들아, 세상에 악한 자들을 그냥 두면 네가 왕권을 유지할 수도 없고 나라가 시끄럽고 어려워지니까 이 세 명을 죽이라, 그렇게 명합니다. 그게 유언이었어요. 그리고 정말 중요한 유언은 여호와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. 이건 가장 중요했던 거고요. 이 세 명을 처리함에 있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. 솔로몬이요. 근데 그들에게 기회를 줍니다. 이 솔로몬이 너 죄졌지 데려와서 그냥 죽인 게 아니라 시간을 두고 그들이 돌아오고 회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도 그들이 그 기회를 못 살리고 악의 자리에 그들이 머물러 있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이 이 솔로몬이 그들을 다 처리를 하고 유언은 해서 순종은 했지만 그가 그 일을 행할 때마다 어떤 마음을 가졌냐 하면, 하나님은 악한 자를 이렇게 벌하시는구나. 하나님은 악한 자를 반드시 벌하시는 분이구나. 이게 두려웠던 거예요. 그래서 일천번제를 드렸던 것이고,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것은요, 단순히 백성들 심판하고 재판 잘하기 위한 지혜가 아니고 자기 자신을 지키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왕이 되기를 원합니다. 그렇게 구했던 거죠. 곧 그것은 뭡니까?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내게 주십시오. 하나님의 마음은 지혜와 총명의 마음이거든요. 이 마음이 떠나면 사람이 악해지고 타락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마음, 하나님의 영이에요. 이걸 구했던 거예요. 지금 같으면 성령이죠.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나와 함께 살아가려면, 내 앞에 살아가려면 뭘 받아야 된다? 성령을 받으라 했던 겁니다. 그래서 빌립보서도 그러죠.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. 누구의 마음? 예수의 마음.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혜로 다스리시고 명철로 이 땅을 다스리시는구나. 하늘과 땅의 모든 지혜와 총명이 누구에게서 나오느냐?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이 솔로몬이 깨닫고 뭘 지었습니까? 잠언서를 기록해요. 이것이 잠언 삼 장에 나와요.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? 아들아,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 했던 겁니다. 하나님의 마음을 지켜야 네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선을 행하고 살아갈 수 있다. 주님과 함께 네 삶이 큰 자로 살아갈 수가 있다. 솔로몬이 이 잠언을 기록하면서 지혜를 얻으라, 총명을 받으라. 그러면서 더 중요한 거는 지혜와 총명을 지키라. 받는 것도 우리에겐 중요한데 받은 걸 지키는 건 더 중요해요. 하나님의 마음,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받기를 구하고 그 받은 마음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노력들이 필요한데, 그게 깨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변질되지 않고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이 마음이야말로 이걸 지키는 길이었던 것이죠.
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이 솔로몬이 말년이 되어서 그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섰다, 그렇게 표현을 해요. 결국 솔로몬이 지혜와 총명의 신을 지켰던 그 젊은 시절에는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존귀한 자로 세우셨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는 그 마음으로 바뀌어 가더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을 솔로몬에게 준 영광을 하나하나 거두어 가죠. 지혜를 얻고 총명을 얻되 그걸 지키는 자는 평안할 것이고 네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하고 네 잠이 달리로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의 일평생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총명의 마음을 구하되 이걸 받아 여러분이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